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오늘 비트를 수확하려고 왔는데요. 삼월 십칠일 씨앗 파종으로 심었어요. 비트는 보통 심은 지 육십에서 칠십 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한데 저는 심은 지 팔십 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수확 시기가 좀 지난 것 같은데요. 오늘 수확하려고 합니다. 오, 비트 잎이 아주 싱싱하게 정말 비트밭에 너무 잘 자라주었습니다. 비트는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비트의 붉은 색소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으로 세포의 손상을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을 해서 암 예방과 염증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토마토의 여덟 배에 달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건강작물 중 빼놓을 수 없는 작물입니다. 특히 비트는 병충해도 없는 작물인데요. 비트에 벌레가 싫어하는 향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네요. 얼마나 크게 자랐는지 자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오, 비트가 작년에도 비트를 수확했는데 대왕 비트였는데 올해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건실합니다. 우와, 우와. 보통 남자 주먹보다 훨씬 더 큽니다. 너무 큰 것보다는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가 좋죠. 아, 너무 이쁘게 잘 자라준 것 같습니다. 올해 비트 농사도 성공인 것 같습니다. 어우, 어, 어우, 진짜 엄청 큽니다. 뽑기가 힘들 정도로 이런 맛에 텃밭 농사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비트를 생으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특히 에이비씨 주스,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사과와 당근과 비트를 넣어서, 요즘 비트가 떨어져서 사과하고 당근만 먹고 있는데 이제 다시 이 비트를 수확하니까 사과, 당근, 비트를 넣어서 갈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비트는 수확한 지 이 주 정도 되면 수분이 나가서 빠져나가서 탄력이 없어지는데요. 먹기 전에 물에 잠시 담가두시면 수분을 흡수해서 다시 생생해집니다. 비트를 오랫동안 보관하는 방법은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신문지나 키친타올로 감싼 후 비닐팩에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보관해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정말로 얼마 전까지 비트를 계속, 작년에 비트를 두 번 수확해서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 작년에 수확한 비트를 얼마 전까지 먹었는데 이제 다시 이렇게 올해 생산한 비트를 먹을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또는 오랫동안 드실 수 있는 방법 중 비트 장아찌를 담그셔서 드시면 정말 맛있는 건강 반찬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건조기가 있으신 분들은 어, 작년에는 이 비트를 잘게 잘라서 저도 건조기에 넣어서 비트 차로 먹으려고 아직도 있긴 합니다. 비트가 간에 좋다 그래서 비트차를 만드셔서 어, 건조기에 말려서 가느다랗게 해서 말린 그거를 뜨거운 물을 부어서 차를 우려내면 정말 빨갛고 예쁜 비트차가 되어서 차로도 드실 수 있, 있으시거든요. 비트차도 맛있습니다. 여기 와, 너무 싱싱하고 속이 너무 이쁘지 않은가요? 또한 저는 작년에 양배추랑 비트랑 양파랑 해서 장아찌도 담아서 지금도 먹고는 있습니다. 비트의 활용도가 정말 많죠? 여러분들도 어, 만약에 봄에 비트 재배하지 못했다면 가을에는 꼭 비트를 재배하셔가지고 이렇게 몸에 좋은 비트, 건강에 좋은 비트. 어, 저는 솔직히 간에 조금, 간이 조금 살짝 안 좋아서 이렇게 건강 채소들로 비트도 먹고 사과도 먹고 여러 가지 이렇게 유기농 채소로 먹다 보니까 어, 간도 많이 좋아졌고 건강도 많이 좋아졌답니다. 비트는 봄에 심지 못하셨다면 가을에, 봄, 가을 재배가 모두 가능한데요. 봄에 못, 시, 못 심으셨으면 팔월에, 팔월에, 팔월에 파종하면 가을 재배도 가능하시니 아직 못 심으신 분은 팔월, 가을에 꼭 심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팔월에 다시 가을 재배할 예정입니다. 키우기가 정말 쉽고요. 어, 벌레도 없고요. 재배 기간도 짧고요. 비트 텃밭 한 편을 할애해서 꼭 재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